안녕하세요, 면상들입니다. 자동차 증발 몰카를 보셨잖아요. 이번에는 병민 선배 오토바이 증발 몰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날씨가 영하 10도인데요.
아, 이걸 굳이 해야 되나?
느낌이 어떻습니까? 오늘 도우미 인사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뜬금포의 민성진입니다.
누구요?
뜬금포에
지금 입술이 얼었죠?
지금 말이 잘 안 나와요. 아, <laughs> 미칠 것 같아.
자, 저희가 흑두 새벽부터 오토바이 증발 몰카를 준비했습니다.
Let's go! 선배 여기요.
아!
여기 여기.
어디가 돼?
네네네.
돼? 돼?
네네네네.
아, 진짜.
아유, 감사합니다 선배.
야, 아침부터 뭔 일이야?
아니, 선배님밖에 아침에 일어나는 사람 없잖아요.
아니, 일어나는 거 치고 뭐.
아니,
아, 손이 얼었다, 얼었어, 씨.
죄송해요. 아니, 고민이 좀 있어가지고.
아우, 아! 아우, 추워. 아우, 헬멧 너무 작아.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유튜브 조회수 보면 아시잖아요. 저희 또 걸으시죠?
야, 뭘 걸어, 이 세계에 추워.
걸으면서 얘기하려고요?
야, 내가 웬만하면 안 나오는데 한강에서 불러서 나왔다, 네가.
<laughs>
한강에서 걱정돼가지고.
의욕이 안 생겨서, 아니 그냥 이렇게 계속 사는 게 맞나.
응.
왜냐면 좀 저도 게으르니까.
응.
안 힘드세요? 아니 선배님 안 힘들 거 아니에요, 조회수 잘 나오니까.
왜 잘 나오지도 않아. 우리도 안 나오는 것도 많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뭔가를 해보려는데.
그래, 일찍은 일어나야 돼.
따뜻한 거 뭐 좀 드실래요?
어, 춥다.
아,
야, 너무 춥다, 근데. 아, 이거 씨야.
그러니까 아니 나를 제가 잘못 잡았나 봐요.
어.
아, 이렇게 추운데 씨.
어. 아닌가?
왜요? 아, 아니 선배님 여기 편의점 여기 있다니까요?
어. 아, 추워, 씨발. 아, 그래.
아, 선배님
어?
죄송해요.
네.
제가 사야 되는데 지갑을 안 갖고 왔는데.
아니, 나 괜찮은데.
아, 죄송.
나 녹화했는데?
아, 그래요? 아, 선배님.
어. 지가 뭐, 차 있어?
아, 저 집에 있어요. 아, 씨, 원래 들고 다니는데 제가 그 뭐 면허증 때문에.
아, 됐어, 됐어. 아, 내가 갔다 오면 되죠.
오토바이 있어요?
오토바이 없어진 것 같아.
오토바이가 왜 없어져요?
어?
진기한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바로 내 주차 자리에다가 떡하니 주차를 해놓은 거 있죠?
오토바이가 왜?
아, 몰라. 아, 씨발. 아니, 나 진짜 아니, 그새 누가 가져갔나?
<laughs> 아니, 뭘 가져가요, 선배님.
아니, 없어.
오토바이 왜 없어요?
아니, 내가 이쪽으로, 나 길 잘 모르긴, 길치긴 한데.
이거 돈 쓰기 싫어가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미친 새끼야, 얼마나 한다고.
<laughs> 알았어. 아, 그러면
아, 진짜 심각해, 지금 없어.
저쪽에 된 거 아니에요, 선배님? 있잖아요.
어? 아니,
있잖아요, 여기.
여기 맞다, 된거 같지, 내가?
네.
아니, 여기 누가 텐트 치고 있다니까?
아이, 선배님.
아니, 내가 오토바이, 아니야, 텐트!
장난치는 거죠, 지금?
아, 오토바이, 아니, 텐트.
<laughs> 아니, 저한테 장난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이 병신아. 아, 내가 그거 알아.
아이씨, 뭐예요?
내가 그거
뭐 그거 알아요?
나 그 텐트 나도 알아가지고. 그 텐트 거 있었는데?
아니, 근데 없잖아요.
텐트.
아니, 없잖아.
있었는데?
아이, 무슨 소리?
아,
아니, 오토바이가 왜 없어져요, 근데? <laughs> 아, 저도 그거 갖고 싶은데. 잘 먹겠습니다, 선배님.
많이 먹어라.
제가 사야 되는데, 이거 제가 다음에 술 한번 살게요. 아니, 선배님, 고민 상담 좀 해주세요, 선배님, 진짜.
아, 안 되겠어.
어떻게 뭐, 그냥 어려운 적 없었어요, 선배님은?
아니, 걔는 진짜 똑같은 말 하면 몇 번째야, 지금. 너무 힘들게 생각하지 마. 어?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해. 아, 이따 그럼 저녁에 보자, 한번. 이따 나 촬영하고 와서.
아, 그럼 굴 먹죠, 선배님.
어, 그래. 이따 연락해.
감사해요, 오늘 와주셔가지고.
선생님이랑 형님도 다 빨리 가야 돼가지고.
네, 들어가세요.
아니, 나 오토바이 또 없어졌는데?
아, 또 왜 그러세요, 진짜.
아니, 분명 없었어.
아, 선배님 지금 장난치는 거예요?
아니, 나 여기였다. 나 그래서 기억한다고. 여기였다. 아까 텐트 없었다. 이때짜 텐트 있었잖아, 내가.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해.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해.
이때짜 텐트 있었잖아, 내가.
이때짜 텐트 있은 줄 내가.
아, 텐트 여기.
아니, 저도 지금 여기가 아니겠네, 그러면.
아니, 너 아까 텐트 못 봤었잖아. 텐트. 아니.
아니, 여기가 아니라 저쪽 아니에요, 그러면?
어?
저쪽 아니에요? 저기?
아, 씨발, 찾아봐.
아니, 저쪽, 아, 저쪽 아니에요, 저쪽? 아, 아니,
아, 진짜 뭐야.
근데 이런 트럭이 너무 많아서 컨테이너 박스 같은 게. 근데 여기 맞는 것 같거든요?
나 이 트럭 확실해. 맞아, 이거였어. 이거를.
죄송한데 여기 혹시 오토바이 있는 거 못 보셨어요?
못 봤어요.
여기 언제부터 계셨어요?
어제.
어제요?
이게 한 번만.
아이, 뭐 하는 거야?
어?
아, 근데
아, 근데 오토바이 파란색 오토.
아이, 뭐야, 왜 이렇게 얼쩡거려요?
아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진짜 한강에 빠진 거 아니에요, 선배? 파킹 해놨어요? 파킹?
아니, 그 락은 안 걸었긴 했는데.
아, 선배님 가셔야 되잖아요, 지금.
가야 되는 게 아니라 가야 되는 것도 그렇지만 오토바이도 지금 문제고 지금 아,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선배님 저한테 차키를 주시면은 서로 나눠서 흩어져서 찾죠.
오토바이 키 내가 있는 게 낫지.
아니, 흩어져서 찾고 제가 찾으면은 바로 여기로 몰러 오고 올게요, 선배님.
아이씨.
그러니까 선배님도 저쪽으로 가보시고, 근데 제가 이쪽으로 가서.
아니, 근데 여기 같은데 계속 아, 씨.
일단 저 찾아볼게요, 선배님. 선배님! 찾았어요! 찾았어요! <laughs> 선배님 찾았어요!
아, 이상했다고 이거!
아니, 선배님, 근데 이걸 왜 못 찾아요?
아, 들어가 있자.
<laughs>